단지증 그러니까 이제 발가락만 짧은 것을 얘기하는데, 발가락만 짧은 게 아니라 이 발가락 밑에는 발등뼈가 있어요. 이렇게 발등뼈가 있는데 이 발등뼈도 같이 짧아요. 그래서 이제 겉으로 보기 아마 상상이 잘 안 되실 텐데, 요 단지증 환자 사진을 이렇게 보면 다른 발가락보다 많이 짧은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발가락이 짧게 되면 이 그림처럼 발가락 자체가 발등 위로 올라오고, 또 보행 같은 걸 할 때는 이 발에 불균형이 생겨서 발바닥에 굳은 살이 생기거나 통증이 생기거나 그럴 수 있죠. 발 모양이 이렇게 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특히 여자분들에게 많은 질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샌들을 안 신어요. 왜냐하면 남한테 이런 발을 보여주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런 정신적 스트레스를 같이 갖고 있는 질환입니다. 어릴 때는 보이지 않아요. 어릴 때는 다른 발가락도 다 짧으니까. 근데 이제 성장을 하면서 정상적인 부분은 다 자라는데 이쪽 부분이 안 자라는 거죠. 근데 커가면서 발가락이 이상하게 변했다, 커가면서 짧아졌다고 그러는데 그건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장 과정에서 성장의 속도가 선천적으로 느린 거고, 우리가 이제 통계를 보면 네 번째 발가락이 짧은 경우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는 엄지 발가락이 짧은 경우가 많고, 두 개가 복합적으로 엄지하고 네 번째가 같이 짧은 경우가 많아요. 아주 드물게는 두 번째가 짧거나 세 번째가 짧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화면에서 보이는 경우는 이제 실은 엄지도 좀 짧고 네 번째 발가락도 좀 짧은 그런 환자의 모습입니다. 대개 이제 선천적 질환이기 때문에 양쪽이 같이 나타납니다. 드물게 한쪽씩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같이 나타나게 되고, 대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네 번째가 제일 많다. 그리고 이제 증상으로 그러면은 발가락의 길이 차이 때문에 발바닥의 긴 쪽에 불균형으로 인해서 굳은 살이 생기기 쉽고, 이제 구부러진 발가락, 짧은 발가락이 좀 구부러지는데 거기에 티눈이 생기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별 증상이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 때문에 병원을 찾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발 모양 자체에 대한 스트레스가 되게 많거든요. 대부분은 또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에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 발을 좀 교정하고 싶다, 짧은 발가락을 좀 늘리고 싶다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병원에 내원하게 됩니다.
자, 일단 진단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이제 병원에서는 보면 이제 일단은 골격학적으로 어떤 문제가 어느 정도나 불균형이 있는지 보기 위해서 일반적인 방사선 사진도 찍고 뼈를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뭐 CT 같은 거를 찍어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행 같은 걸 할 때 발바닥에 어떤 길이 차가 많아서 불균형이나 기능에 이상이 있는지 보기 위해서 보행 검사 정도 이렇게 해서 우리가 향후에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 엑스레이 찍어보고 CT 찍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보행 검사하고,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단지증의 검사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과연 이거를 치료를 어떻게 할까 봤을 때 상식적으로 요 발의 어떤 모양이 우리가 물리치료를 한다든가 약을 먹는다고 발가락이 늘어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비수술적 치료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환자분한테 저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것 때문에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면 굳이 수술하지는 않아도 된다 그래요. 왜냐하면 이 수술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발가락을 늘리고 줄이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 항상 발가락을 늘릴 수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뼈를 늘리지만 뼈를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피부도 늘어나야 되고 인대도 늘어나야 되고 힘줄도 늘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발가락에서 늘릴 수 있는 그 길이는 보통 한 1cm, 더 많이 늘려봐야 1.5cm 정도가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발가락 차이가 그보다 더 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되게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 긴 발가락을 줄이고 짧은 발가락을 늘리는 걸 겸용하는, 같이 하는 수술을 보통은 많이 해요. 자, 이 경우를 보면은 발가락도 짧고 차이가 많죠. 두 번째, 세 번째는 길고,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세 번째가 너무 길고 네 번째 너무 짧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아, 이거 두 번째, 세 번째를 줄이고 네 번째를 늘리면 조금 더 낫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 사진을 이렇게 보면 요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를 줄인 거고 네 번째를 늘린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보면 발 모양이 어떻죠? 아까하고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목적은 뭐냐면 이걸 수술을 할 때 미용적인 측면, 외모적인 측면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발가락에 있는 발톱의 위치가 비슷하게 일수록 우리는 자연스럽다고 느껴지거든요. 또 하나 예를 이렇게 보면, 자, 엄지가 많이 짧은 경우죠. 이런 경우 엄지를 쭉 눌려서 두 번째, 세 번째 길이까지 갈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차이가 한 2, 3cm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많은 차이가 엑스레이에서 봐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자, 그래서 여기를 늘리고 모자른 부분은 두 번째, 세 번째를 이렇게 줄인 겁니다. 줄여서 발가락의 길이를 비슷하게 맞췄고, 옆에 보면은 이 차이가 많이 수술 안 한 사진이에요. 이제 반대 한쪽만 수술한 경우죠. 그래서 양쪽 다 수술하고 나온 사진의 모습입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면 뼈도 잘 붙어야 되고 그 기간도 좀 길지만 용기를 내셔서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단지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단지증은 이제 대개 이 단지증을 갖고 있는 많은 분들이 정신적인 어떤 문제도 많이 갖고 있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저는 수술을 강력하게 권하고, 그 다음에 수술을 통해서 되게 이뻐진다고 생각하면 안 되시고 이상한 발이 덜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그 폭을, 기대의 폭을 조금만 줄여서 한다면 아마 그 수술 후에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이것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